정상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. 해 뜨는 시간이 일곱 시 사십삼 분인데 앞으로 오 분만 있으면 아침 해가 보일 것 같습니다. 해가 보입니다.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며 올 새해 계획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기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산에 담비가 있었네. 예쁘게 생겼네. 보통은 두세 마리가 함께 다니는데 추운 겨울날 혼자서 먹이 찾아서 헤매는 모습을 보니까 좀 안타깝게 보입니다.